네, 안녕하세요. 난초맘입니다. 아우, 벌써 오늘 월요일이다, 그죠? 예, 우리 고객님들 주말 잘 보내셨어요? 예, 난초맘도 바쁜, <laughs> 아주 바쁜 주말을 보낸 것 같아요. 아우, 지금 또 전국적으로 비가 오는 것 같은데 부산도 아침부터 비가 많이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고객님 거듭, 예, 우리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laughs> 좋은 날, 행복한 날 맞이하시기를, 예, 바라는 마음으로 난초맘 아침, 월요일 아침 영상 소개를 해 봅니다. 예, 제일 먼저, 예, 어저께, 예, 우리 온시디움이요. 예, 하나인데요. 우리 꽃대는 하나예요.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 꽃도 많이 달려있는 것 같고, 그래서 제가 입고를 하여 봅니다. 예쁘죠? 온시디움. 우리 고객님들 익히 잘 아시는 아이죠? 예, 우리 온시디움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금요일날 방송할 때 우리 고객님한테 소개시켜줬던 카틀레아 교배종요. 예, 꽃 있는 아이는요, 이제 몇 아이 남지 않았고, 화분에 있는 아이도 지금 거진 완판 직전이고요. 뿌리에 있는 아이들이 조금 한 몇 분한테는 돌아갈 정도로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건 저기 우리 카틀레아 교배종 꽃 있는 아이는, 예, 15,000원이고요. 예, 아직까지 다른 아이가 꽃이 안 펴서 제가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뿌리 3개 10,000원이고요. 분회에 있는 아이는 4개 10,000원에 제가 판매를 했었는데, 아주 우리 고객님의 반응이 너무너무 좋아서 <laughs> 예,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자넷이요. 예, 이제 자넷이 꽃이 피기 시작하네요. 예, 향이 너무 좋은 아이죠. 꽃도 예쁘고요. 예, 우리 자넷은 18,000원에, 예, 소개시켜드리고, 예, 빌리지 세프, 예, 몇 아이 안 남았네요. 18,000원에 우리 빌리지 세프도 이렇게 이쁜 아이, 예, 꽃 예쁘죠? 예, 18,000원에도 소개를 시켜드려 봅니다. 그리고 옐로우 그린이 아직까지 꽃을 안 피우네요. 제가 너무 몽울이 있는 애를 데리고 왔나? 예, 우리 옐로우 그린도 18,000원이고요. 예, 게이꼬, 예, 우리 게이꼬는 20,000원이고요. 미니 퍼플 한 아이 갈 수, 아, 두 아이 갈 수 있겠네요. 예, 우리 미니 퍼플도 향이 너무너무 좋죠. 그래서 우리 미니 퍼플은 23,000원에 예, 우리 고객님께 소개를 또 시켜드립니다. 아, 그리고 버튼탑 꼭 보고 싶다 그러셔서 제가 사진을, 예, 이 아이가 버튼탑입니다. 향기가 너무너무 좋은 아이죠. 우리 버튼탑은. 예, 우리 버튼탑은 예, 20,000원에 예, 소개를 시켜드리고, 몇 아이 남지 않는 우리 카나리요. 예, 요렇게 노랑이가 예쁘게 핍니다. 우리 카나리는 15,000원이고요. 예, 그리고 미소요. 예, 어머, 깜짝 놀라라. <laughs> 아, 화면 이게 카메라가 이상하게 됐어. 미소가 예, 꽃이 완전히 피지를 않아 가지고 제가 미소 사진을 또 입고를 해서 예, 우리 고객님께 소개를 시켜봅니다. 예, 우리 미소 20,000원입니다. 그리고 예, 디아키아 핸더소니아나, 예, 이제 요 아이 세 아이 남았네요. 예, 우리 디아키아 핸더소니아나는 30,000원에 판매를 하고요. 이 우리 고객님이 잘 모르시나 본데 잠깐만요. 요렇게 오돌도돌 올라온 아이 있죠? 보이시나? 잠깐만요. 화면이 잠깐 끊겼던 것 같아요. 그죠? 예. 디아키아 핸더소니아나 뿌리 이 아이가요, 고객님. 언제 꽃이 올라와요? 자꾸만 저한테 물어보시던데, 요렇게 오돌도돌 보이시죠? 이렇게 오돌도돌 요렇게 올라온 이 아이가 꽃대입니다. 우리 고객님. 예, 그리고 비올라시아 세미알바 사진을 찍었었는데, 예. 우리 비올라시아 세미알바는 70,000원에 소개시켜 드리고요. 10,000원에 파는 호섭 세트가 지금 몇 아이 남지 않아 가지고 우리 옐로우 그린은 지금 세 아이 남아 있고요. 그 다음에 핑크는 한 아이 남아 있네요. 초코도 한 아이 남아 있고, 제가 지난번에 인기가 많아서 하하는 더 들여놨는데, 예, 하하는 몇 아이 남아 있습니다. 요렇게 지금 현재 그렇고요. 그리고 또 제가 새로 입고한 아이들이 또 있죠. 예, 잠깐만요. 여기 아, 히비키가 들어왔는데 우리 고객님 이거 진짜 우리 히비키 한번 보실래요? 예, 밥이 엄청나요. 이 아이뿐만 아니고 꽃도 너무너무 많이 물었고, 그래서 근데 몇 아이 못 데리고 왔습니다. 없어서. 우리 히비키는 10,000원에 우리 고객님께 또 인사를 드려보고요. 참 저기 슈퍼제브라가 입고가 됐는데, 예, 몇 아이 못 데리고 왔어요. 슈퍼제브라를. 그래서 우리 슈퍼제브라 꽃이 이렇게 피었더라고요. 이렇게 예쁘게 보이시죠? 예, 우리 슈퍼제브라, 예, 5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잎 상태가 조금 한 두 잎 정도가 그렇긴 한데 꽃대가 너무 싱싱하게 잘 물고 올라와서 제가 입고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블랙티어섬요. 예, 히비키랑 좀 많이 닮기는 닮았죠. <laughs> 우리 블랙티어섬도 두 아이밖에 못 데리고 왔어요. 예, 없더라고요. 우리 블랙티어섬은 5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밥도 많고요. 이거 한번 보세요, 고객님. 상태가 너무 괜찮죠? 그리고 아, 트롬니아가, 예, 아직 꽃이 활짝 피진 않았는데 우리 트롬니아, 예, 몇 아이 왔습니다. 15,000원에 우리 고객님께 소개시켜 드리고요. 페트로세라 이 아이 고객님 한번 보세요. 이 향이 조그만한데 엄청나더라고요. 가격도 세기도 하고. 아무튼 예, 우리 페트로세라 유향이죠. 너무너무 좋은 향이죠. 예, 작지만 우리 고객님들 그 부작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을 것 같아요. 예, 우리 페트로세라 40,000원에, 예, 소개시켜드리고 <laughs> 이 아이 한번 보세요. 이 아이가요, 고객님, 미니 에피덴드로라는 아이래요. 예, 여기 끝에 요렇게, 예, 요렇게 자그마하니 앙증맞게 꽃대를 물고 있더라고요. 요 아이는 5,000원에 판매를 합니다. 아, 그리고 지난번에 그 해리소니아나 향이 너무너무 좋은 아이죠. 예, 우리 해리소니아나 꽃사진입니다. 이쁘죠? 우리 해리소니아나 사진이 없었는데도 우리 고객님에게 반응이 좋아서, 예, 12만원에 판매를 하죠. 예, 해리소니아나 꽃이 너무 예뻐요. 향기도 좋고요. 예, 그렇게 판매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안 돼. 아, 참, 그 자일락 엔젤키스는요, 고객님 지금 입고가 되기는 했는데 아직 제가 이 아이죠, 자일락 엔젤키스. 예. 주문 받겠습니다. 꽃대 두 대고요. 예. 그리고 자일락 그린퍼스트요. 예, 너무 진짜 꽃이 향기도 좋고 우리 자일락 그린퍼스트는 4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몇 개 없죠? 예, 제가 계속 꽃 있는 아이들 재입고를 계속 했었었는데, 예, 없더라고요. 그랬습니다. 그리고 자일락 스칼렛이요. 예, 우리 자일락 스칼렛도 자세히 보면 꽃이요, 참 희한하게 생겼어요. 예, 우리 자일락 스칼렛 4만원에, 향기 좋아요. 자일락 스칼렛도. 그래서 4만원에 판매하는 걸로, 예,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아, 가로시아눔 이 아이도 잠시만요. 제가 다시 안에 있어 가지고, 예, 이 아이도 향기가 참 좋더라고요. 우리 가로시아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아직 활짝 피지를 않아 가지고요. 예, 이런 꽃인데 전체의 모습입니다. 예, 우리 가로시아눔 3만원에 판매를 하고요. 그리고 또, 예, 맥시말바 있죠. 예, 우리 맥시마 알바 8만원에 제가 판매를 하고요. 작은 아이도 있어요. 4만원 하는 아이요. 그 다음에 비올라시아 폴라미아, 예, 아주 매력 있는 아이죠. 예, 이 아이는 10만원에 판매를 하고요. 제가 그 어저껜가 이 꽃사진을 아직까지 팔레놉시스 리치 핑크, 예, 요 아이도 예, 요렇게 생겼습니다. 이 아이가 팔레놉시스 리치 핑크, 예, 4만원에 판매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그 아직까지 원종 아이들을, 카틀레아 원종 아이들을 정리를 조금 덜 했어요. 그래서 <laughs> 지금 열심히 하고 있고 사진도 뽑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예, 아, 루덴마니아도 하나 있어요. 그리고 레드베리요. 예, 5만원씩 판매하죠. 예, 레드베리. 제가요 정말 그 웬만한 아이들은 호접은 거진 5만원에 판매를 해요. 예, 근데 특별하게 조금 제가 고가로 들어온 아이는 할 수 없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 크리스티 다운요. 아, 예, 우리 크리스티 다운. 우리 크리스티 다운이 꽃이 예쁘죠? 이 아이도. 예, 우리 크리스티 다운은 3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예, 지금 우리 파리시 세비 알바는 3만원에 제가 판매를 하는데 꽃대가 제법 많이 연걸었어요. 저도 이번에 꽃들을 한번 <laughs> 요렇게 정말로 이쁘게, 예, 꽃대를 잘 물고 올라왔어요. 그리고 레미아에도 예, 제가 35,000원에 판매를 하고요. 예, 크리스티아눔도 있지요. 예쁘죠? 크리스티아눔 앙증맞아요. 그죠? 그리고 밀타시아, 예, 밀타시아가 있고요. 그리고 또 제가 블루문 빠질 수 없죠. 예, 블루문 5만원에 판매를 하죠. 예, 너무 예쁩니다.
요 영상은 지금 현재 꽃이 피고 있는 아이고요. 그리고 페이큰볼려, 예, 예쁘게 꽃이 폈어요. 2만원에 판매를 합니다. 아, 그리고 워크리아나 티포 있습니다. 예, 8만원이죠. 아, 그리고 어저께, 금 토요일날 제가 방송하고 농장 가서 데리고 온 아이인데요. 파리시 PPO요. 예. 꽃이, 오, 이 아이 사진으로 보니까 4만원에 판매를 하는데 너무 좋아요. 얘도 지금 꽃대가 말도 못해요. 예, 요렇게 핀대요. 여기 몽오리가 있고요. 예, 그렇습니다. 몇 아이 못 데리고 왔어요. 이 아이도 최고의 아이들을 <laughs> 모시고 오느라고, 예, 그랬습니다. 오늘 월요일이고 우리 고객님들 언제나 그렇듯이, 예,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바라면서, 난초맘은 전에는 그냥 뭐 제가 시간을 정해놓고 날을 정해놓고, 예, 제가 저기 방송을 하고 이랬었는데요. 그렇게 하니까 한꺼번에 주문량이 밀리니까 제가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간단간단하게 새로운 우리 아이들이 들어 입고 하게 되면 제가 방송을 하는 걸로, 예, 그렇게 결정을 봤어요. 그래서 뭐 오늘 또 아이들이 뭐 입고 되는 아이가 있으면, 예, 뭐 내일이든 저녁이든. <laughs> 근데 사실은요, 이제 제가 찍잖아요. 좀 서툴기는 하지만 음악도 못 넣고 그러기는 한데요. 솔직히 재미는 있어요. 응? 솔직한 마음입니다. 조금 무리하지 않게끔, 예, 제가 노력을 하면서, 예, 오늘 난초맘 영상 오늘 여기서 접고요. 또 귀하고 예쁜 아이들 소개시켜 드릴 수 있으면 좋겠죠? 예. 그래서 우리 고객님 월요일 아침, 예, 좋은 시간 또 한 주 동안 무탈하게 건강하시기를 바라면서 난초맘 오늘 인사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